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삶의 흔적 폐가를 찾아서 청춘 이종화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십일월의 첫날 오늘 찾아온 곳은 강원도 평창군 미탄면 평안리 깊은 산골 마을입니다. 자, 평창 읍내에서 칠, 팔 분을 달려서 미탄 면소재지로, 그리고 면소재지에서 육, 칠 분을 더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 평안리 산골 마을인데요. 마을 회관에서 또 일 점 오 킬로미터를 자, 위쪽 산골로 깊이 예, 들어왔습니다. 꼬불꼬불 아, 개울 따라서 하천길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자, 새벽에 내렸던 서리가 예, 추워서인지 아직, 아직도 마르지 않고 하얗게 지금, 음, 밭에 이렇게 앉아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자, 저 위쪽에는 전원주택이 두 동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자, 모락모락 예, 산골에 김이 연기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하천변 삼거리에 자리 잡고 있는 아주 오래된 쓰러진 폐가 한 동입니다. 자, 여섯 칸짜리 예, 아담한 부엌, 예, 폐가가 되겠는데요. 자, 왼쪽으로는 예, 부엌 정지가 있었고요. 자, 가운데는 방이 두 개, 또 그리고 뒤쪽으로도 방이 두 개. 자, 보면은 한 일곱, 일곱, 여섯, 일곱 예, 사람, 예, 한 가족이 예, 단란하게 예, 살았던 삶의 흔적이 예, 남아있는 그런 오래된 예, 폐가입니다. 자, 흙으로 예, 나무 기둥을 세워서 이렇게 지었고요. 얼기설기 엮었고, 자, 스레트 지붕으로 지붕을 마감을 했는데요. 여기도 해발 고도가 오백오십, 육백인데 겨울철은 아주 많이 좀 추웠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언제까지 여기서 거주했는지는 알 길은 없습니다만은, 자, 벽돌이 있었던, 저 아궁이가 있었던 여기에 부엌이, 예, 정지, 부엌이 되겠고요. 자, 주변으로 오래된 뽕나무가 서너 그루 아직도 예, 굵게 남아 있고요. 자, 위쪽으로는 예, 수령을 가늠하기 힘든 예, 수십 년 된 대추나무가 예, 세 그루 폐가를 지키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는 졸졸졸 개울물이 흘렀을 것이고요. 예, 척박하고 돌이 많았던 그런 산을 개척을 해서 자, 화전을 일구고 밭을 일구고, 자, 울고 웃고, 자, 즐겁게 때로는 힘들게 땀을 흘리면서 살았던 그런 삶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그런 폐가입니다. 자, 오래된 고목이 썩어서 예, 쓰러지고 지붕을 이렇게 덮치고 감싸고 있습니다. 예, 구멍이 숭숭숭 나 있는 오래된 스레트 지붕 아래 예, 흔적만 지금은 남아있는 오래된 폐가입니다.
자, 수십 년 전 힘들었던 과거, 자, 감자를 삶아 먹고, 자, 보릿고개를 넘기면서 예, 척박하게 살았던 산골에서의 삶의 흔적들이 남아있는 오래된 폐가. 자, 힘들고 또는 그리워지는 그런 옛날을 좀 회상하시면서 자, 힐링하시고요. 예, 더욱 힘내시고, 자, 아직 남아있는 이천이십 년 한 달, 자, 희망차고 건강하게, 예, 새 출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폐가를 찾아서 청춘 이종화가 강원도 평창군 미탄면 평안리, 예, 산골마을 폐가 현장에서, 예, 소소하게 전해드렸습니다. 자, 건강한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